칼의 종류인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미국의 부호 랜던 클레이가 지난 2000년 한 문제당 100만 달러씩 문제를 풀 때마다 100만 달러를 주는 아직 아무도 못 푼 밀레니엄 7가지 난제 중 하나인데요. 푸앵카레 추측을 러시아의 수학자인 그리고리 페렐만이 증명하였죠. 거짓이 아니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21일인가 22일에 보도했습니다. 읽은 것 같고요. 100만 달러 좋겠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